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25%대가 무너졌던 강릉 오봉저수지 저수율이 14일 기준 24.3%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난 1977년 조성된 이후 2000년 26%, 2017년 26.1%까지 저수율이 떨어졌던 오봉저수지는 올해는 사상 최저 기록을 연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재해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있는 강릉시는 상수도 가압류를 낮추고 농업용수 공급 제한을 확대하는 등 물 위기 극복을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정부는 강릉시에 대한 가뭄 위기 상황을 경계로 격상했으며 현재 전국의 지자체 가운데 가뭄 위기 지역은 강릉시가 유일합니다. 속초시가 최근 지속된 가뭄으로 식수난을 겪는 강릉시 주민들을 위해 먹는 해양심층수 3만 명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속초시청 직원들의 자발적인 성금으로 1,000만 원, 속초의 한 해양심층수 업체에서 2천만 원을 기부해 진행되는 이번 지원은 강릉시를 통해 피해가 심각한 농어촌 지역 주민, 홀몸노인, 아동 등 취약계층에 우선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편 행정안전부는 재해구호협회와 협력해 강릉에 생수 2,900여 병을 공급하는 등 관계 기관에게도 지원 방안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법무부와 태백시가 다음 달쯤 태백교도소 신축과 관련한 주민 설명회를 열 예정입니다. 태백시에 따르면 두 기관은 이번 주민 설명회에서 황지동 산 6번지 1원 44만여 제곱미터에 추진할 예정인 수용인원 1,500여 명 규모의 교도소 신축 사업의 진행 과정을 설명하고 앞으로 추진 계획도 안내할 예정입니다. 지난 2019년 법무부는 태백에 교도소를 짓기로 확정하고 현재 실시설계 용역과 일부 보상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척 지역 해수욕장이 이번 주말 모두 문을 닫는 가운데 삼척과 맹방 해수욕장에는 안전요원이 연장 배치될 예정입니다. 삼척시는 해수욕장 폐장 이후에도 바다에 들어가는 피서객으로 인한 안전사고 발생에 대비하기 위해 오는 24일까지 안전요원을 연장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폐장 이후 해수욕장 진입로와 해변 곳곳에 폐장 안내 펼침막을 걸고 안내방송으로 안전수칙을 안내할 계획입니다. 삼척과 동해 지역 시민들이 삼척 동해 시민행동을 창립했습니다. 지난 8일 창립한 삼척 동해 시민행동은 시민의 목소리가 행정에 실질적으로 반영되는 시민 주권 실현을 위해 행정과 예산 감시, 정책 제안, 시민 참여 확대 활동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척 동해 시민행동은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강원FC가 내일 제주 SKFC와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내일 저녁 7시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러지는 2025 하나은행 K리그1 26라운드 경기에서 강원FC는 9위로 처져 있는 제주를 상대로 원정 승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리그 12개 팀 가운데 8위인 강원은 최근 4경기 연속 승리가 없어 이번 경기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정선군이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 이달 말까지 생태계 교란종 제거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 현장 조사 결과 생태계 교란 식물의 분포 면적은 26.8헥타르로 파악됐고 기간제 근로자를 채용해 9개 읍면의 하천 벽과 경작지, 제방 등에서 단풍잎 돼지풀과 돼지풀, 가시박 등 교란식물을 집중 제거합니다. 생태계 교란식물은 토착식물을 고사시키고 생태계를 교란해 생물 다양성 감소를 초래해 관련 법률에 따라 매년 제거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해문화관광재단이 다음 달 열리는 제38회 동해무릉제 행사 부스 운영업체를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4개로 웰빙 체험과 청소년 체험, 일반 공예 체험, 기관, 단체, 기업 체험 부스 등이며 동해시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등록돼 있고 지역 축제 부스 운영 경험이 있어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 신청은 오는 18일부터 21일까지 동해문화관광재단에 직접 방문 접수해야 하고 선정 결과는 27일 재단 홈페이지에 발표됩니다. 동해 시민들의 한마당 축제인 제38회 동해무릉제는 다음 달 18일부터 21일까지 동해 웰빙 레포츠타운 일원에서 열립니다. 동해시가 향후 4년간 지역사회 보장계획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로 내일부터 9월 말까지 지역사회보장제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노인과 아동, 청소년 세대가 100가구 이상 포함된 표본 가구 400가구에 전문 조사기관의 조사원이 방문해 태블릿 PC를 활용해 가구 현황과 노인, 아동, 장애인 돌봄 등 14개 사회보장 분야 이용 현황 등을 면접 조사합니다. 조사 결과는 내년에 추진되는 2027년, 2030년 제6기 지역사회 보장계획 수립에 기초 자료로 반영돼 강원도로 제출됩니다. 강릉관광개발공사가 여름철을 맞아 강릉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을 야간 개장합니다. 8월 한 달간 매주 금, 토요일 오후 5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정동 매표소에서 몽돌 해변 구간이 개방되며 최근 완료된 조명 설치로 낮과는 다른 감성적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8월부터 10월까지는 매주 토, 일요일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1시간 조기 개장도 함께 운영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